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오늘은 아카츠키의 실질적인 리더이며 닌자 세계를 직접적으로 변화시킨 우치하 오비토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오비토 뒤에 또 다른 흑막은 있습니다. 하지만 오비토는 이 모든 계획을 직접적으로 실행시킨 장본인으로서 나루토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의 죽음에는 거의 대부분 오비토가 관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비토는 카카시가 막 상급 닌자가 되었을 때 과거 회상 부분에서 저희에게 처음 드러났습니다. 그는 재능도 없고 겁이 많은 인물이지만 자신의 동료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 구하는 것에 망설이지도 않고 동료를 구하다가 대신 죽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카카시가 가진 사륜안의 원주인이자 카카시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린 의리 있는 캐릭으로 비춰진 오비토는 훗날 흑화되어 많은 캐릭들의 비극을 낳게 하는 인물로 변하게 됩니다. 물론 그 원인은 많은 사람들도 아시겠지만 오비토가 홀로 짝사랑하던 노하라 린의 죽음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관계도 아니었고 그저 어린 나이에 짝사랑하는 여인이 죽은 것으로 오비토는 수많은 닌자들의 운명을 비극적으로 바꾼 것일까요? 린은 오비토에게 대체 어떤 존재였기에 오비토를 그렇게 변하게 만든 것일까요? 어린 시절 오비토와 린은 흔히 말하는 소꿉친구였으며 언제나 항상 함께였습니다. 오비토는 항상 린에게 잘 보이고 싶어했고 린은 잘하든 못하든 그런 오비토를 항상 응원했습니다. 오비토는 어린 시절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할머니의 손에 자랐습니다. 부모가 계시지 않아 다소 우울한 어린 시절을 보내던 오비토에게 필요한 것은 애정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애정에 대한 갈망이 심하던 오비토에게 린이라는 존재와 린이 주는 애정은 오비토에게 있어 애정이 사랑으로 승화된 것입니다. 린은 아카데미 입학식 날에 오비토가 지각을 했을 때도 그를 위해 입학 서류를 미리 받아 챙겨주었고 오비토가 호카게가 되겠다고 외쳐도 진심으로 항상 응원했습니다. 하지만 오비토의 재능은 평범한 것도 아닌 둔재였습니다. 그는 하는 일마다 실수투성이었고 주변 인물들에게 비웃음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동기인 카카시는 뭐든 잘했고 오비토는 그런 카카시에게 질투를 했습니다. 카카시는 모든 종목에서 우수하고 잘생긴 외모로 여성들에게 매우 인기가 많았으며 그를 좋아하는 여성 중에는 오비토가 좋아하는 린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비토는 아카데미 가는 길에 우연히 린을 발견했고 그녀를 불러보았지만 그 소리를 듣지 못한 린이 카카시와 다정하게 들어가는 것을 보고는 카카시를 꺾는 모습을 린에게 보여주겠다고 다짐하게 됩니다. 그렇게 오비토는 항상 무모하게 카카시에게 도전했지만 그 결과는 매번 참담했습니다. 오비토는 자신이 사륜안을 개안하면 카카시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카카시와 오비토와의 격차는 오비토의 생각보다 훨씬 컸습니다. 카카시는 나이가 차지 않았음에도 실력이 우수해 어린 나이에 졸업시험을 치르게 되었고 그로 인해 월반한 카카시는 아카데미 생활을 해야 하는 동기들과 달리 정식 닌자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오비토는 열등감에 쌓이게 되었고 카카시에게 곧 따라잡을 거라는 말을 마치고 도망치듯이 자리를 떴습니다. 그때 린은 오비토를 걱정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았고 오비토에게 다가갔을 때 오비토는 날 계속 지켜봐 줄 거냐고 물었고 언젠가 카카시를 따라잡을 것이며 뛰어넘어 호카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린은 그런 오비토를 비웃거나 놀리지 않았으며 걱정 말라고 계속 지켜보고 있다는 말을 해 오비토를 힘내게 만들었습니다.
오비토는 카카시를 잡기 위해 수련에 수련을 거듭했고 그 결과 오비토 또한 하급 닌자가 되었습니다. 오비토의 선생은 훗날 4대 호카게가 되는 미나토였고 같은 반 동료로는 카카시와 오비토가 짝사랑하던 린이었습니다. 오비토는 카카시와 같은 팀인 것을 못마땅해 했으며 항상 자신에게 틱틱거리는 오비토를 카카시 또한 마냥 좋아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둘은 항상 의견이 부딪히고 트러블이 일어났고 린은 그 둘을 중재해왔으며 그 둘의 관계를 이어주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미나토 팀은 팀의 실력 향상을 위해 실전 훈련을 했고 그 훈련으로 인해 오비토는 손을 다쳤지만 린에게 잘 보이고 싶은 오비토는 그 상처를 숨기다가 린에게 혼나게 됩니다.
強がって傷を隠してもダメ。ちゃんと見てんだから。あなたを救うことは世界を救うのと同じなんでしょ？うん。頑張れオビト。火影になってかっこよく世界を救うとこ見せてね。行こう。
작은 것 하나에 오비토를 웃고 울게 하는 린. 그녀는 항상 오비토를 지켜봐 주었고 도와주었습니다. 오비토에게 있어서 린은 단순히 짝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그의 삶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제3차 닌자 대전 때 카카시가 상급 닌자로 승급 후 3인 1조로 임무 수행 중 그들의 운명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당시 나뭇잎 마을은 바위 마을과 전쟁 중이었으며 카카시 일행이 임무 도중에 매복하고 있던 상대에게 린이 납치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위 마을 닌자들은 그런 린을 데리고 사라졌습니다. 오비토는 납치된 린을 구하자고 하지만 카카시는 임무를 속행하자고 합니다. 당연히 이 둘은 서로의 의견 차이로 싸우게 되었습니다. 카카시의 아버지는 위험에 처한 동료를 구하다가 임무를 망쳐 마을의 닌자들에게 비난을 받아 괴로움에 자살을 한 전적이 있어 그는 동료애보다 임무를 우선시하는 삐뚤어진 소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비토는 하얀 이빨을 진정한 영웅으로 생각하며 닌자 세계에서 룰이나 규칙을 어기면 쓰레기 취급을 받지만 동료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녀석은 더한 쓰레기이며 어차피 똑같은 쓰레기라면 규칙을 어길 것이고 그게 올바른 닌자가 아니라면 자신이 닌자라는 것을 박살내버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오비토는 홀로 린을 구하러 갔습니다. 그러다 오비토는 은신한 상대를 간파하지 못해 위험에 처하게 되었고 그때 카카시가 나타나 오비토를 도와줬습니다. 하지만 상대의 은신술은 냄새조차 없어질 정도로 은밀했고 결국 카카시는 오비토를 대신해 자신의 왼쪽 눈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때 오비토는 자신 때문에 카카시의 눈이 다쳐 격분하여 사륜안을 개안했고 그로 인해 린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적은 바위 부수기술을 이용해 동굴을 무너뜨렸고 동굴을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카카시가 넘어지자 오비토는 대신 카카시를 구한 후에 자신이 바위에 깔리게 되었습니다. 오른쪽 반신이 바위에 깔린 오비토는 너의 눈이 되어 앞으로 미래를 보겠다며 왼쪽 눈의 사륜안을 카카시에게 상급 닌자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비토는 죽어가는 와중에도 카카시에게 린을 부탁했고 린에게 고백하지 못한 걸 아쉬워하며 그는 죽음을 기다렸습니다. 훗날 이 칸나비다리의 전투로 인해 나뭇잎 마을에는 두 명의 사륜안을 가진 영웅이 탄생하게 되었고 우치하 오비토라는 이름은 위령비에 새기고 다른 한 명은 훗날 사륜안의 카카시라 불려 타국까지 그 위명을 떨치게 됩니다.
하지만 오비토는 죽지 않았습니다. 하시라마의 싸움 이후 마상의 힘으로 겨우 살아가고 있던 마다라가 오비토를 구한 것입니다. 마다라는 오비토의 박살난 반쪽 몸을 하시라마의 세포를 이용해 인조몸을 만들어 붙여주었고 자신의 이름을 밝힌 후에 이 세상의 인과관계를 없애자고 요구했습니다. 승자만의 세상, 평화뿐인 세계, 사랑뿐인 세상, 그것들만 있는 세상을 만들자고 했지만 오비토는 관심 없었습니다. 그저 모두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을 뿐입니다. 오비토는 그곳을 빠져나가기 위해 재활훈련을 시작했습니다. 훈련이 고되고 힘들 때마다 린을 생각했고 린과의 재회를 위해 오비토는 힘들어도 고통을 견디고 또 견뎌가며 신체 힘을 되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좀만 더 버티면 만날 수 있다는 행복한 상상을 하고 있을 때 제츠로 인해 린과 카카시가 안개마을 암부에게 포위당했다는 정보를 전해 듣게 되었고 그들을 구하러 나가게 됩니다. 오비토는 나가면서도 마다라에게 구해줘서 고맙다는 표현을 했지만 마다라는 고맙다는 말을 하기엔 이르다며 너는 여기에 돌아올 것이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오비토는 결국 린과 카카시를 구하러 달려왔고 목적지에 도착한 순간 카카시의 뇌절에 죽은 린을 목격하게 됩니다. 결국 그로 인해 오비토는 극심한 슬픔과 분노로 인해 만화경 사륜안을 개안했고 그 모든 분노를 안개마을 닌자들에게 표출했습니다. 닌자로서 재능이 없다고 생각한 오비토는 목둔에 매우 천부적인 재능을 보였습니다. 안개마을 닌자들과의 전투에서 목둔 꺾꽂이의 술법을 갑자기 내보였으며 제츠의 도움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이제 막 개안한 만화경 사륜안의 능력 카무이와 목둔을 이용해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안개마을의 닌자들을 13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홀로 모두 죽인 것입니다. 결국 오비토는 자신의 삶의 이유이자 유일한 안식처인 린의 죽음으로 정신이 붕괴되었고 그때 제츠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이 세상에 좋지 않은 것들을 전부 버리고 좋은 것만 가득한 꿈속인 그곳은 죽은 사람도 산 사람이 되는 게 가능하다는 말이. 결국 린을 껴안은 오비토는 다시 한번 린이 있는 세상을 만들고자 다짐했고 이 세상의 인과를 끊어버리기로 결심해 마다라의 계획에 동참하게 됩니다. 오비토는 과거 호카게가 되어 모두에게 자신이 좋아하는 린에게 진정으로 인정받는 게 목표이고 꿈인 게 평범한 소년이었습니다. 마치 이 만화의 주인공인 나루토처럼 말이죠. 하지만 나루토와 비슷한 성격, 비슷한 행동, 그리고 같은 꿈을 가진 오비토는 린의 죽음으로 인해 다른 길을 걷게 되었고 다른 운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